은혜 끼쳐주실 대로 많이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찬송은 이 찬송을 부르면 아마 맞을 겁니다. 모르는 말씀하고. 제가 해방이란 제목을 썼는데 왜 썼을까? 여러분은 지금 해방되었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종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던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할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종의 자녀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 해방되시길 좀 축복합니다. 종의 자녀로 살면 어리석은 인간 되지 말고. 그래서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성경은 완벽하다. 창세기 요한계시록 성경은 완벽하다. 우리 조상들은 잘 믿었어. 그래서 하나님 최고의 복을 줬다고, 최고의 자녀를 주고 세계 모든 데 뛰어나게 만들어줬는데 잘 살다 보니까 물질 따라가고 음란 따라가고 교만 따라가고 정욕 따라가고 명예 따라가니까 그건 마귀의 자녀죠. 그래서 이 나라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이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 찬양이 맞을 겁니다. 요새 제가 많이 부르는 노래 근래에 죄에 빠져 헤매이다가 지쳐버린 나의 모습을 못 견디는 아픔 속에서 그렇게 쓰러졌을 때 아무도 오는 사람이 없어 정말로 난 괴로웠네. 그때 주님 내게 찾아와 말씀으로 함께 하였네. 병든 자여 내게 오라, 가난한 자 내게 오라, 죄에 빠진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슬픈 자여 내게 오라, 괴로운 자 내게 오라.
삶에 지친 많은 사람들아 모두 다 내게 오라. 내게 오라는 말씀은 말씀으로 돌아오라. 예수를 믿기 전에는 우리는 죄의 종이든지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의의 종이 됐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마귀의 말에 순종한 우리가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죄에서 해방되고 의의 종, 의의 말씀에 순종하는 종이 됐다. 로마서 6장 16절부터 23절까지입니다. 성경 몇 구절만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입니다. 16절부터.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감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냐. 하나님께 감사함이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그래, 우리 원래 죄의 종이었어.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래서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됐다. 그런데 왜 다시 죄의 종이 되는가? 그래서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됩니다. 우리가 잘못했어. 대통령이 잘못해서 한 게 아니죠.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가 죄의 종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런 말씀 아닙니까? 네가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면 들어가면 나하고 복받고, 네가 아버지 말씀에 불순종하면 들어가면 나하고 저주받고. 우리가 모든 것에서 고통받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즉 마귀의 말을 듣고 순종 안 해도 된다고, 그 순종 안 해도 된다고, 말씀 순종할 필요 없다고, 순종을 못한다고 그 소리 듣고 마귀의 소리 듣고 순종 안 함을 통해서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된 거 아닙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언약인데 한 번도 변해본 역사가 없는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단 한 번도 변해본 역사가 없어. 이게 성경입니다. 계속해서
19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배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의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즉 예수를 믿기 전에는 마귀의 자녀였다. 마귀의 자녀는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못했다. 그 마귀의 소리에 우리는 종노릇 했지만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귀에게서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됐다. 즉 의의 말씀, 즉 주님께 주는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됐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2절에 순종함과 핏뿌림. 전에 너희가 불순종의 아들이거늘 예수를 믿음을 통해 순종의 아들로 바뀌었다. 순종한다면 이 나라가 이 모양으로 이 꼴이 되겠습니까? 순종하면 모든 민족이 뛰어나겠다. 모든 민족이 너를 우리를 보겠다. 모든 민족이 꾸이지는 꾸이지 않는다.
우리가 잘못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강대상 선포자의 말이 순종 안 해도 된다. 성경에 순종 안 해도 된다는 성경 구절이 어디 있어? 순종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마귀의 말이지 어떻게 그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그 말입니다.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버지로부터 죄에서 해방되고 의의 종이 됐다. 의의 종, 의의 말씀의 종, 그 말씀에 자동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얻어서 예수를 고백할 때. 그런데 미혹을 당했어. 순종 안 한다는 거예요. 순종 안 하는 결과가 오늘 신명기 30장 새끼까지 삶아먹고 안 돌아오니까 하나님께서 칼과 김과 온역으로 10분의 9를 다 죽여버리잖아요. 그리고 바벨론 포로 잡혀가게 만들어주죠. 그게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입니다. 근데 그 역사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면 내가 말씀으로 돌아오지 않으면 이 나라는 반드시 망한다. 정신 똑바로 차려. 내 새끼들이 정말 자유롭게 신앙생활 잘할 거면 우리가 바로 서야 된다. 새끼도 잘 가르쳐야 된다. 어릴 때부터 이 말씀을 가르치면 늙어도 법이 떠나지 않아. 부모들 탓이다. 그보다 우리 종들 몫이고. 계속해서 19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은 아버지 말씀에 절대 순종할 수 없어. 그래서 지 아무리 똑똑하고 똑똑해도 똑똑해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로 고백하지 않은 사람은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근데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면 에베소 1장 4절 이후부터 보게 되면 예수 피는 우리의 죄를 구속하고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들어와서 아비의 뜻을 이해하고 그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줬다. 그래서 의의 종이 됐다. 자, 에베소 1장 4절부터 빨리 마치게. 10분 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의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것 통해서 우리의 죄사함을 받았다. 죄사함을 받은과 동시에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이 내게 들어온다. 그리고 그 뜻의 비밀을 알아. 그 뜻대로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줬다. 그래서 전에는 너희가 불순종의 아들이거늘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순종의 아들로 바뀌었다. 전에 너희가 죄의 종이든지 예수 믿음을 통해서 의의 종, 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졌다. 그런데 왜 다시 죄의 종이 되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죄에서 해방되자. 계속해서 7절부터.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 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그 뜻의 비밀, 나더러 주여 주여 하면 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고 다만 아버지 뜻대로 행한다, 들어간다. 그 뜻의 비밀을 안다. 즉 천국의 비밀을 안다. 그것을 알고 그것을 믿고 행할 수 있게 만들었다. 다시 로마서 6장 19절부터 23절까지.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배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진리로 거룩하면서 아버지 말씀을 지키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다. 의의 종은 의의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의의 종을 드려 거룩함이라. 진리로 거룩하게 하면서 아버지 말씀을 지키라. 전에 너희가 불순종의 아들이거늘 예수님 통해서 순종의 아들 바뀌었다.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예수님 고백할 때 주었다. 그의 결과는 신명기 28장, 레위기 26장 들어가고 나오고 꼭 순종하지 않으면 저주받고, 마귀는 불순종의 역사는 영이다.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줬는데 우리는 마귀의 압제를 노린다. 이 말씀을 조금 더 기록한 것이 요한일서 3장 6절부터 10절까지로 마치겠습니다. 말씀은 끝이 없지만 시작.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내 말이 네 안에, 네가 내 말, 즉 우리가 말씀 안에 가는 자, 즉 말씀에 순종한 자마다 죄짓지 아니하나니. 죄를 짓는다고. 말씀 순종하지 않아서 죄를 짓지. 순종하는 사람은 죄를 짓지 않는다고. 성경 그대로 내가 읽어줄 뿐입니다. 다시 6절부터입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고 그를 알지 못했다. 계속해서
7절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즉 미혹하지 못, 마귀는 불순종의 역사이기 때문에 아버지 말씀에 불순종하는 미혹을 받지 마라. 마귀가 뭐 한다고요? 미혹. 계속 12장 7절에 보면 용을 잡으면 옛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계시록 20장 1, 2, 3절 한번 볼까요? 계시록 20장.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위에 임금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더라.
미혹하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원하고 마귀는 그 말씀에 순종 안 해도 된다고 미혹한다. 그 누구의 말을 듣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종이냐 마귀의 종으로 이렇게 갈라진다. 우리는 지금까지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순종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마귀의 자녀로 살았다. 그래서 이는 마귀의 자녀에서 해방되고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자. 요한일서 다시 1장 6절과 방금 7절 봤기 때문에 8, 9, 10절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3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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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절부터 10절까지 연속 볼게요. 시작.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죄를 지은 자마다 어디 속했다요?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다. 계속해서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아버지 말씀에 내 속에 거하심이라. 내가 아버지 말씀을 믿으면 아멘. 절대 불순종하는 법이 없다. 죄를 짓는 법이 없다. 여러분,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에 속했고, 아버지 말씀에 불순종하면 마귀의 영에 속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과 마귀의 영을 분별하느니라. 9절 10절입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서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마귀에 속했다. 형제를 사랑하지 않은 것은, 이 말은 아버지 말씀 하나님의 사랑, 이웃 사랑에 다 들어있느니라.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고 마귀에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마귀의 자녀다. 그래서 전에 너희가 불순종의 아들이거늘 예수를 믿음을 통해서 순종의 아들로 바뀌었다. 전에 너희 죄의 종이든지 예수를 믿어 의의 종으로 바뀌었다. 여러분, 이 나라가 이 모양 이 꼴이 되는 것은 네가 아버지 말씀 따라가면 시편 23편에 복받고, 아버지 말씀 따라가지고 순종하지 않으면 그와 정반대의 저주를 받는다. 집에 가서 레위기 26장과 신명기 28장을 꼭 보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내가 이제는 아버지 말씀에 무조건 아멘. 무조건 아멘. 그래서 이 마음을 품고 예수 그리스도 마음에 그는 그러면 하나님의 본체시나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랑되고 아버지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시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리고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고 나 없을 때 주의 종이 있든 주의 종이 없든 훌륭한 종이 있든 별불 주의 종이 있든 부모가 이야기하든 어린아이가 이야기하든 그것이 아버지 말씀이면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나 없을 때 복종하여 떨며 두려움을 꾸리기는 로마서 2장 12절하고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죄 중이 아닌 말씀에 순종하는 정말 하나님의 종으로서 내가 네 안에, 네가 내 안에, 내 말이 네 안에, 네가 내 말 안에 가면 무엇인지 구하라. 이 나라가 다시 회복하는, 여러분의 모든 삶이, 모든 가정이, 모든 건강이, 모든 물질이, 모든 자녀들이 다시 축복을 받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좀 축복합니다. 12절입니다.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빌립보서 2장 이 마음 품으라. 예수님은 딱 한 가지만 이야기했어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딱 한 가지. 아버지 말씀 무조건 아멘. 죽기까지 복종해라. 저는 딱 이거 하나 갖고 살아갑니다. 2장 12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라.
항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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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제는 죄에서 해방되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여서 마귀로부터 해방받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셔서 무엇이든 구하면 축복받는, 즉 12, 13배로 모든 축복을 이 땅에 다 받아 누리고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그 축복까지도 받아 누려서 자자손손 잘되는 축복이 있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회복하고 저희 가정들을 회복하고 개인을 회복하고 자녀를 회복하는 모든 축복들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많은 은혜 받.